고딸.
영어.
안녕하세요. 고딸입니다. 우리 앞에서 to부정사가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하면서 동사를 꾸민다고 했죠? 그런데 때로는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을 하면 매우 이상할 때가 있어요. 예문으로 확인해 볼까요? 다음 문장은 어떻게 해석할까요?
My grandmother lived to be ninety.
to 앞에서 끊어볼게요. 나의 할머니는 사셨어. 그리고 to부정사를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해보면 구십 세가 되기 위해서? 어, 뭔가 해석이 어색하죠? 왜 그럴까요? 동사에 집중.
Live.
보통 산다는 것은 어떤 의도로 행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시간의 흐름에 따라 자연스러운 일이죠. 이렇게 자연스러운 일 다음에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하면 안 어울려요. 그럼 자연스러운 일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뭐뭐 해서 뭐뭐 하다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나의 할머니는 사셨고 구십 세가 되셨어. 즉, 나의 할머니는 구십 세까지 사셨어. 이렇게 해석하면 훨씬 자연스럽죠? 그럼 또 다른 예문을 볼게요. 다음 문장은 어떻게 해석할까요?
He grew up to be a police officer.
to 앞에서 끊어볼게요. 그는 자라났다. 뒤에는 어떻게 해석을 할까요? 동사 자라났다.
Grew up.
자라는 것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하는 하나의 행동이 아니라 시간의 흐름에 자연스러운 일이죠. 따라서 to부정사는 자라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하면서 뭐뭐 해서 뭐뭐 하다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는 자라서 경찰관이 되었다 라는 뜻이에요. 그럼 퀴즈! 다음 문장에서 to부정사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할까요?
He woke up to find his room messy.
헷갈리니까 두 개 다 해보고 잘 어울리는 걸로 고르면 되겠죠? 동사에 집중, 잠에서 깼다 라는 뜻인데요.
Woke up.
먼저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해 볼게요. 그는 잠에서 깼어. 그의 방이 엉망인 것을 발견하기 위해서? 아, 뭔가 어색하네. 그럼 뭐뭐 해서 뭐뭐 하다로 해석을 해볼까요? 그는 잠에서 깼어. 그의 방이 엉망이라는 것을 봤어. 어머, 훨씬 자연스럽죠? 왜? 동사 자다가 눈을 뜨는 것, 어떤 의도를 가진 행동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행동이니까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해주면 됩니다.
Woke up.
따라서 정답은 이 번.
그럼 오늘 공부한 내용 정리할게요. to부정사가 동사를 꾸밀 때 보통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동사의 목적을 부연 설명하는데요. 오늘 배운 것처럼 동사가 목적을 가지고 행동하는 것이 아닐 때는 뭐뭐 해서 뭐뭐 하다로 결과를 부연 설명한다고 기억하면 됩니다. 만약에 to부정사가 목적인지 결과인지 구분하는 문제가 시험에 나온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이를 구분하는 꿀팁을 소개할게요. 오늘 공부 끝!